돌아왔습니다. 돌아왔어요. 심야먹방. 오늘 분식입니다. 지금 또다시 대략 한 열한 시, 뭐 열두 시 가기 직전에 그 언저리겠죠. 사람이 가장 배고플 시간, 이 공식적으로 뭐 열한 시 반에서 조금 넘어가면서 라는 그런 말은 없어요. 근데 저는 그때가 배고프더라고요. 하면은 일단 이렇게 잘 먹어보겠습니다. 아! 이게 분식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극적인 거거든요. 네. 뭐부터 드세요? <clears throat> 늘 말하지만 맛이 강하지 않은 순서부터 덜 자극적인 것부터 자극적인 것까지 가야죠. 그래서 순대, 순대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 뭐 하나 먹기 전에 뭐 이렇게 말이 많은지 모르겠는데 제가 말하는 걸 좀 좋아해서 그렇고, 그리고 말하려고 온 거 좀 말 안 하면 음! 간이 돼 있네. 짭짤해요가 아니라 거의 짜요. <laughs> 지금 근데 이거 먹고 먹으면은 안 짜게 느껴질 건데 맛있다 이거. 아. 거짓 방송이었어. 저 진짜 이거 먹을 때 숟가락 쓴 적 거의 없어요. 진짜 이거 좀 조신해 보이려고 이건 거짓 방송이었어 이거. 이거 아니야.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국물이나 이런 것들 숟가락 써서 떠먹는 거는 뜨거워서일 뿐이지 너무 답답했어요 언제나. 이거는 진짜 막 보여주기식 막 저 많이 먹어요 막 이게 아니라 뭔가 국물을 마시고 싶은데 이거는 소스 먹는 느낌? 숟, 숟가락으로 먹으면? 네, 그렇습니다. 아, 야, 이거는 지금 먹으면 진짜 안 된다. 이거 지금 먹으면은 진짜 한 잔 꺾어.
아, 이거 먹었을 때 방금 나오는 이 카 해서 입김이 이렇게 쫙 나오는 모습 편집으로 넣어주실 수 있어요. <laughs> 자, 그리고 대망의 떡볶이, 치즈 떡볶이네요. 잘 먹겠습니다. 음, 이거 한 몇 입 연속으로 먹으면 전 땀 흘릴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맵진 않아요. 아, 순한 맛. 아니, 순해. 하나도 안 매운데 그냥 따뜻해서 좀 땀이 날 것 같다. 하나도 안 매워요. 아, 말을 너무 많이 했다. 치즈 다 굳었고 <laughs> 그리고 국물이 쫄았다. 언제부터 떡볶이와 순대가 조합이 됐을까요? 같이 먹어도 맛있고 같이 안 먹어도 맛있는. 얘 혼자도 잘 살고 얘 혼자도 잘 살고, 근데 같이 함께 있는 그 시간에 또한 더욱더 증폭된 그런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어요. 우리 늘 잘 살았으면 좋겠고 저도 잘 살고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 다시 만난 그날 우리 떡볶이와 순대가 되어보아요. 응? 아, 왜 벌써 어두워졌지? 이러고 있었어요. 아, 난 무슨 일식인가. 그 사실 저는 이제 지금 점심시간이긴 하거든요. <laughs> 왜냐면 보는 분들한테 늘 저는 이 시간대에 찾아갈 거라서 좀 미안한 마음이 있긴 있어요. 이게 밤이 되니까 좀 부럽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또 어떡해요? 저는 점심시간인데. 그러니까 맛있게 먹겠습니다.
음, 저는 요번 연휴 때 재밌게 잘 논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막 엄청 휴가가 필요한 시기가 아니었거든요. 그 휴가가 필요하다고 느낀 시점들도 있었는데 요번에는 뭔가 아직 에너지가 좀 남는 느낌이었고, 그리고 일 년 동안 데이식스 앨범을 작업을 하면서 같이 떠오른 그런 아이디어들이 되게 많이 있었는데, 그런 것들 빨리 약간 어느 정도 스케치로만이라도 구현해 놓고 뭐 그러고 싶어가지고 작업들도 많이 잡고, 그리고 못 봤던 사람들도 또 이렇게 보면서 한 잔도 하고, 그리고 외식도 몇 번 해보고, 네. 그렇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. 이 얘기를 왜 꺼냈지? 뭔가 계속 안 쉬고 말하고 있었는데 왜 저의 근황이 나왔죠? 다들 뇌 빼고 있는 <laughs> 상태구나, 우리. <laughs> 좋아요. 예. 예?
소스 넣어 먹는 거.
밥의 맛도 보고 싶었어요. 아, 거의 이거, 아, 이거 볶음밥이구나. 이 탄 아니에요? <laughs> 그냥 밥이 먹고 싶었어요. 그치? 이, 이게 더 제대로 된 비주얼이지. 아까는 뭔가 엉성하다 싶었다. 저 컵밥은 거의 많이 안 먹었어요. 컵밥 많이 안 먹고 차라리 그거 좋아했어요. 그 밥버거. 밥버거는 아직도 그냥 버스 정류장이나 뭐 터미널 같은 데 갔을 때 그 시간 되고 있으면은 가서 한 개씩 사 먹고 그래요. 학생 때 그걸로 굉장히 많이 버텼기 때문에 특히 그때 먹었어요. 그 수강 신청을 잘못해가지고 이쪽 끝에서 이쪽 끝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산에 걸쳐 있어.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. 막 겨울에는 진짜 좀 히-, 다리 힘 막 어떤 데는 줄도 잡고 간대요. 우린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. 성진이 형네였나? 뭐 그런 데도 있다는데 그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힘 잘 주고 가야 되는. 근데 그게 연강이면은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 그때 이 밥버거 하나 있으면은 가면서 먹었던 기억이 많이 있어요. 음, 진짜 지금 밥에서도 느껴진다. 말을 너무 많이 했다. 야, 밥이 지들끼리 사이가 좋아졌어, 그 사이. 네. 아주 돈독해져가지고.
그 이거는 심야 토크쇼로 올릴까요?
모르겠어요. <laughs> 영배 형이 그랬잖아요. 넌 네 할 거 하고 재밌게 만들 기회를 주라고. 저는 기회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께도 기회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. 참을 수 있는 인내의 시험. 나 이거 이겨낼 수 있을까? 이 시험을 통과를 한다면은, 본인 스스로를 이겨낸다면 세상에 두려울 게 어디 있어요? 다 해낼 수 있죠. 뭐든. 화이팅! 그러면 간단한 한 끼 잘 먹었습니다. 간단한 저의 첫 끼 잘 먹었습니다. 뭔가 이렇게 마무리 인사하는 게 오랜만인 것 같네요. 맨날 이제 그만하셔도 돼요 이거였는데 good night.